안녕하십니까, 엄성환이라고 합니다. 어, 저는 이제 서울대학원에서 재무관리 이제 석사를 했고, 미국에서도 이제 경제학 공부했고, 엠비에이 좀 학위가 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천사 년도에는 이제 씨에프에이 자격증을 획득해서 투자 분야에서 지난 한 십오 년 동안 이제 업무를 해왔습니다. 주식 투자라는 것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소중하게 번 돈을 미래를 위해서 사용해야 되는데, 어떻게 하면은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성공할 수 있을지 투자의 대가들에 대한 얘기들을 하면서 그들이 어떤 방식으로 투자를 했고 어떤 철학을 가지고 투자했는지를 좀 공유하고 싶었습니다. 외국의 사례를 국내에서 투자한다면 어떤 식으로 투자할까, 그다음에 어떤 업종이 좋을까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좋은 힌트를 제공하기 위해서 본 강좌를 담았습니다. 저는 이 강좌를 두 분께 추천드리고 싶습니다. 첫 번째 분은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시는 분, 두 번째 분은 이제 막 결혼하신 분. 왜 그러냐면 제 강좌는 요 얘기는 보통 이십 년, 길면 삼십 년 동안의 투자를 얘기합니다. 나의 노후를 대비하거나 내가 아니라 다음 세대를 위해서 내가 좀 자금을 주거나 이런 목적으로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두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본 강좌에서는 어떤 투자 원칙에 의해서 어떤 업종에 있는 거를 관심 있게 보셔라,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. 많은 시청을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좋은 투자의 길라잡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